CORAxEV 팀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발표할 산학 프로젝트 주제는 스마트 EV 주행 및 에너지 예측을 위한 실시간 AI 디지털 트윈 플랫폼 개발입니다. 발표는 배경, 내용, 성과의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산학 프로젝트 배경입니다. 개요로 프로젝트는 작년 10월에 시작해서 올해 9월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주요 개발 배경으로는 EV 주행 데이터의 효율적 취득과 실시간 EV 디지털 트윈 플랫폼 개발입니다. 네, 이에 대한 개발 내용으로는 먼저 실시간 주행 영향 인자 수집, SMO 기반 주행 시뮬레이션 환경 구축, 딥러닝 기반 EV 예측 모델 개발이 있습니다. 추진 배경 및 필요성입니다. 먼저 범세계적 탄소 중립 달성을 위한 노력과 EV로 전환에 따른 EV 최적화 알고리즘을 위한 연구 기반 마련이 필요합니다. 이에 EV 기술 경쟁이 심화되고 ADAS, 충전 인프라 설계, powertrain 개발 등 차세대 기술 개발에 있어서 EV의 실제 주행 데이터 확보가 필수적인 상황입니다. 이러한 데이터 확보에는 다양한 동적 요인에 의해 좌우되고 시간, 비용, 물리적 제약이 존재하기에 이를 효율적으로 취득할 수 있는 디지털 트윈 EV 주행 플랫폼 구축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와 관련된 연구기술 동향으로는 먼저 미국의 아르곤 국립연구소의 사례가 있습니다. 아르곤은 교통 시뮬레이션 플랫폼과 딥러닝 기반 주행 결과 예측 환경을 구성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는 단순 종방향 속도 profile만 고려하였고 실제 도로와 실주행 환경이 미고려되었다는 한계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카네기 멜론 대학의 Incepts라는 플랫폼입니다. Incepts는 고정밀 EV 주행 충전 시뮬레이션 플랫폼으로 충전 인프라 수요를 현실적으로 예측 분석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 또한 실시간 예측 정보가 취득이 불가능하다는 점에서 한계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배경에 따른 기업과 학생의 수요 발굴 및 매칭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기업은 실시간 전기차 주행 플랫폼 개발 및 인공지능 기술 적용에 대한 산업적 필요성을 제기하였습니다. 이를 토대로 ground truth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마련할 수 있는 방안 마련이 기업의 핵심 과제였습니다. 또한 향후 추가 협동 기술 연구 가능성 또한 염두에 두고 있었습니다. 이에 학교는 관련 기술을 기존에 보유하고 있었고, 이러한 기술을 토대로 기존 해외 연구들과 차별화된 새로운 학술적 기여를 창출하고 싶은 연구 수요가 있었습니다. 이에 이러한 상호적 연구 수요에 기반하여 연구실 내 관련 분야 학생들이 프로젝트 추진 인력으로 매칭되었고, 학생들은 산업기술 개발 경험을 축적하고 기업은 실질적 기술 검증 및 적용 가능성을 확보할 수 있는 프로젝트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이렇게 기획된 산학 프로젝트의 목적 및 수행 전략입니다. 먼저 산학 프로젝트 목적으로는 실시간 주행 환경 데이터 수집 플랫폼 개발과 인공지능 기반 EV 주행 결과 도출 모델 개발입니다. 이러한 목적을 수행하기 위한 전략으로 먼저 실시간 주행 영향 인자를 수집할 수 있는 환경을 구성하고 이를 EV 주행 시뮬레이터를 통해서 통합해서 구축하였습니다. 이렇게 구축된 시뮬레이터를 기반으로 데이터를 생성하였고 딥러닝 기반 주행 예측 모델을 개발하고 이를 토대로 성능 확산 및 후속 연구 기반 마련까지를 최종 수행 전략으로 도출하였습니다. 네, 프로젝트 참여 인력의 역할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교수자는 프로젝트 총괄 및 기술 자문의 역할을 담당하고 학생은 플랫폼 설계 및 구현, 회사는 실증 데이터 및 현장 지식 제공을 담당하였습니다. 다음은 산학 프로젝트 내용입니다. 먼저 소개드릴 내용은 웹 API 기반 실시간 주행 영향인자 수집입니다. 이는 EV 주행 시뮬레이션의 preset을 위한 실시간 주행 환경 및 영향인자 정보를 수집하고 가공하는 프로세스입니다. 먼저 Tmap API를 통해서 실시간 경로 설정 및 속도 프로파일을 취득합니다. 이렇게 설정된 경로를 토대로 구글 API를 통해서 도로 고도 및 경사도를, 기상청 API를 통해서 실시간 날씨 정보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 네, 이러한 수집 환경 구축은 EV 주행 시뮬레이션의 실시간 시뮬레이션 활용성 제고를 확보할 수 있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오픈소스 교통 시뮬레이터인 SMO를 기반으로 한 주행 시뮬레이션 환경 구축입니다. 구축 단계로는 먼저 주행 구간에 대한 디지털 트윈 도로 모델링과 EV 주행 동력학 정의, MATLAB 언어에서 SMO 기반 주행 시뮬레이션 환경 구성입니다. 먼저 주행 구간에 대한 디지털 트윈 도로 모델링으로 OpenStreetMap을 기반으로 실제 주행 구간에 대한 가상 도로망 파일을 생성합니다. 이후 Earth Explorer를 통해서 도로 경사 데이터를 취득하고 이 두 가지를 취합해서 가상 도로 네트워크 모델을 생성합니다. 이는 EV 주행 시뮬레이션을 위한 사전에 디지털 트윈 도로망을 구축할 수 있는 프로세스입니다. 다음은 EV 주행 전력 소모 동력학 정의입니다. 여기서 사용된 동력학 모델은 독일 아헨공대에서 고안한 MMP EVM을 기반으로 초기 기획돼서 기업의 요구 조건에 따라서 후 가공되었습니다. 네, 모델의 구조는 초단위 입력 데이터에 따라서 차량 운동에 필요한 기계적 구동력을 계산합니다. 이렇게 계산된 기계적 구동력은 배터리에 이르는 에너지 흐름을 역방향으로 추적하여서 최종적인 출력, 배터리의 화학적 에너지 소비량과 주행 시간을 산출하는 구조입니다.
다음은 MATLAB 내에서 SUMO 기반 EV 주행 시뮬레이션 플랫폼을 구축하였습니다. 네, 플랫폼 프로세스는 먼저 사용자가 주소와 차종을 입력하면은 그에 맞는 실시간 데이터를 수집하게 됩니다. 수집된 데이터는 링크화 및 데이터 정렬과 같은 가공 작업이 이루어지며 가공된 데이터는 SUMO 시뮬레이션 환경에 추가가 됩니다. 이후 시뮬레이션이 실행되며 결과는 출력되고 이후 다음 시뮬레이션 단계를 위한 초기화 작업이 진행됩니다. 이러한 구축된 플랫폼은 최소한의 동작으로 사용자가 요구 조건에 맞는 실시간 EV 주행 시뮬레이션 결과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딥러닝 기반 EV 에너지 사용량 예측 모델 개발입니다. 앞서 보여드린 시뮬레이션의 시간이 약 1분 이상으로 다소 길게 측정됐기 때문에 이에 대한 실시간 성능 향상을 위해서 두 가지의 딥러닝 모델을 직렬 결합하는 하이브리드 접근법을 개발하였습니다. 개발 단계는 dataset 구성 및 특성, 딥러닝 모델 구조 설계, 학습 및 최적화 절차, 성능 검증 및 분석으로 이루어집니다. 먼저 dataset 구성 및 특징에는 EV 주행 플랫폼에서 생성된 데이터를 도로 특징과 차량 특징, 주행 결과로 구분하여 링크 단위로 정렬합니다. 이렇게 정렬된 데이터의 특성에 맞게 딥러닝 모델 구조를 설계하였고, 먼저 구조는 BiLSTM을 통해서 주행 환경의 다양한 변수의 링크 간 상호작용을 효과적으로 반영하는 구조고, 이후에는 Fully Connected Neural Net을 통해서 이 데이터들을 취합해서 전기차의 에너지 소비를 보다 정확하게 예측하는 데 기여하는 구조입니다. 네, 다음은 이러한 학습 모델의 학습 및 최적화 절차로 PyTorch 기반에서 구현되었으며 mean absolute error 손실함수와 아담 최적화, epoch 학습을 통해 EV 주행 예측 모델의 안정적 수렴과 높은 일반화 성능을 확보하였습니다. 네, 이러한 학습 모델의 성능 검증 및 분석을 통해서 먼저 개별 링크에서는 일부 예측 오차가 나타날 수 있으나 전체 주행에 걸친 총 에너지 소비와 같은 거시적인 패턴에서의 강건성이 확인되었습니다. 다음은 산학 프로젝트의 결과입니다. 주요 산출물로는 논문, 소프트웨어, 특허가 있으며, 먼저 논문에서는 국제 SCI급 논문 3건과 국제 우수학술대회 2건이 현재 산출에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소프트웨어에서는 MATLAB Python 기반 소프트웨어 3건이 산출되었고, 특허에서는 현재 해외 특허 2건과 국내 특허 1건이 출원이 완료되었으며 추가적으로 2건의 특허가 출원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프로젝트 기대 효과입니다. 먼저 플랫폼 구축을 통해서 고정밀 실시간 주행 예측 기반 최적 운영 환경을 구성하였고, 실시간 환경인자 반영을 통해서 교통에너지 효율성 향상을 기여하였습니다. 이러한 개발한 디지털 트윈 플랫폼에 대한 확장 연구로서 Eco CAV 기술, 에너지 수요 예측, 충전 인프라 설계, ADAS 개발과 같은 다양한 선행 응용 기술 개발로 확장 연구가 가능합니다. 이러한 확장 연구는 산학적, 학술적, 차세대 최적 제어, 운영기술 개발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에 도출된 결과물을 통해서 이를 활용한 후속 연구 개발에 대해서 논의되고 있는 사례입니다. 네, 총 세 가지가 있으며 먼저 보여드릴 사례는 기존 경쟁 OEM의 주행계획 기술을 넘어서는 차세대 지능형 속도 및 충전 통합 planning 기술을 개발해 논의 중에 있으며 현재 연구실에서는 개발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사례는 dual 모터 기반 고성능 EV의 실시간 EV 에너지 분배 최적화 기술 개발에 논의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차세대 EV 구조인 EREV의 실시간 에너지 관리 최적화 기술 개발에 활용될 수 있을 것으로 논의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CORAxEV 팀 발표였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